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케이스 교수님의 경제학 원론 챕터 오 장 탄력성 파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요, 탄력성이란 무엇인가 그 개념을 좀 볼 거예요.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제가 수업 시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어, 어떤 외부 충격에 대해서 영향이 있냐 없냐 이렇게 하나 말씀드렸고요. 영향이 없으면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영향이 있다라고 하면 그게 영향이 플러스 영향이냐 아니면 마이너스 영향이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오케이? 그래서 영향이 없으면 더 이상 얘기할 건 없고, 영향이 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갑니다. 이게 약간 포지티브한 충격이냐 아니면 네거티브한 충격이냐 이렇게 살펴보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 단계가 우리가 뭐냐면 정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영향을 미치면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가, 이거에 관심을 갖게 되는데 이게 바로 탄력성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부 변화에 대해서 얼마나 민감한가, 그 변화에 대한 충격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게 되는 것이고, 이 탄력성은 뭐 수요의 탄력성 아니면 우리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게 소득도 있고요. 다른 재화의 가격도 있겠, 있기 때문에 소득 탄력성, 다른 재화의 가격 탄력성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 그거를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그리고 이 탄력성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가격을 기업들이 책정을 하자 그러면 가격을 낮출까 말까, 예, 그런 걸 결정해. 낮추면 얼마나 낮출까, 그게 기업의 이윤에 직결됩니다. 왜냐면 여기 나와 있는 판매 수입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탄력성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그 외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소득도 있었습니다. 그게 정상재냐 열등재냐 아무런 영향 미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교차 탄력성이라는 게 또 있게 되는 것이죠. 이건 다른 재화의 가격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나타내고요. 그 다음 이제 공급의 탄력성을 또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공급의 탄력성은요, 수요의 탄력성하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탄력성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수요 공급 곡선에 적용을 해가지고요. tax가 부과되었을 때 소비자와 생산자, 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네, 그거를요, 우리가 수요 공급의 그래프를 통해서, 탄력성을 통해서 누가 많이 조세를 부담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자체는요, 그렇게 어렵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약간의 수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차근차근 따라오시고, 뒤에 연습 문제 있잖아요. 그 연습 문제를 잘 좀 풀어보세요. 제가 다음 주에 중간고사 시험 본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뒤에 있는 연습 문제 똑같이 낼게요. 아니, 물론 다 똑같이는 아니고 거의 거의 비슷하게 똑같이 낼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 연습 문제만 잘 풀어보시면 쉽게 백 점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인트로로 잠깐 이렇게 어, 파트를 소개시켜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여기 구체적으로 탄력성에 대해서 우리가 개념 살펴보고 어떻게 측정하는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